밭에 지렁이가 이렇게 잘 자란 지렁이가 득식을 합니다. 지렁이가 많아야 밭이 비옥합니다. 아주 좋은 땅이 됐습니다. 가을 배추 심으려고 밭 이랑을 만드는 중입니다. 지난 봄 여름에는 감자를 심어서 캐냈고 이제 다시 땅을 정리해서 가을 배추를 심습니다. 8월 중순까지 가을 배추 심기 완성하면 10월 말 11월에 거두게 됩니다. 이 땅은 자연 퇴비를 많이 넣고 미생물 비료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지렁이, 미생물 이런 작물에 좋은, 토양에 좋은 익충들이 득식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토양을 가꾸고 나면 옥토가 돼서 이제 뭐 농약, 비료 이런 거 안 해도 좋은 배추가 자랄 수 있게 됩니다. 우리 식구들이 총출동해서 가을 배추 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. 오늘이 월요일인데 토요일까지 배추를 다 심어야 합니다. 오전에 이렇게 토양 밭 가꾸기를 이랑을 만든 뒤에 오후에 한 4시 땡빛이 지나가면은 배추 모를 심게 됩니다. 이런 돌을 다 벌써 몇 년째 돌을 주워내는데 계속 돌이 나옵니다. 처음에는 흙에 돌 섞인 게 아니라 돌밭에 흙 섞인 정도로 했는데 수년간 계속 하니까 이제 좋은 흙이 이렇게 형성되게 됐습니다. 좋은 농업은 딴 게 아닙니다. 좋은 흙을 가꾸면은 좋은 농업이 됩니다. 흙이 이렇게 유기질이 들어가서 흙이 덩어리로 하게 되면은 작물이 잘 자라고 그 채소가 약 알칼리성 채소가 됩니다. 그러면 몸의 면역력, 이뮤니티를 북돋아주는 그런 채소가 됩니다. 그걸로 이제 김치 담고 이제 배추나물 먹고 쌈 싸 먹고 하면은 그만큼 면역력이 높아집니다. 이런 돌이 몇 년째 계속 나옵니다. 이렇게 지렁이가 이게 때로 움직입니다. 땅 속에 있는 지렁이가 득식을 하기 때문에 가장 농토에 좋은 흙이라는 표시가 됩니다. 이렇게 북돋은 후에 지그재그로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, 네 포기 두 줄로 쭉 심어 나갑니다. 그러면 아주 좋은 배추가 자라지요. 중간에 배추벌레 가끔 잡아주면 그걸로 끝납니다. 우리는 이걸 아름답게 보입니다. 워낙 좋은 농사의 동지라고 생각하지요. 흙을 가꾸어주고 산소 공급을 해주고 이런 지혜가 이 밭에는 가득 찼습니다. 그러니까 자연농업, 청정농업이 되는 거지요. 근데 일반 농민은 화학 비료 주고 농약 주면은 이런 지렁이가 이 떼죽음 당하지요. 전부 떼죽음 당하니까 좋은 농산물이 나올 수가 없지요. 땀이 나네. 그래서 나는 농장에 일하면서 흘리는 땀은 몸에 보약이요. 이 이제 뜨거울 때 지나치면 일사병이 걸리고, 아침 낮을 2시간, 오후 2시간, 하루 4시간 하면 농민들은 잘 살 수 있습니다. 이 공동체가 좋은 것은 힘든 일을 힘을 모아서 바짝 2시간, 3시간 하고 또 푹 쉬고 대화하고 공부하다가 오후에 또 해질녘에 바짝 또 두세 시간 하고 저녁에 또 단잠을 자는 거지요. 이 농업은 혼자 하면 힘듭니다. 두레마을처럼 공동체로 더불어 함께 일하고 함께 놀고 함께 예배드리고 이게 공동체의 기쁨이지요.